오랑캐족 왕해에게 아끼는 사람을 모두 잃게 된 시율, 드디어 복수혈전을 위해 출격하는데요. 잠시 후 왕해가 나타나고
누군가 했더니 낯들고 설쳐대던 놈이구나. 숨통을 끌어주마. 지겨운 세상 죽는 것도 복이다.
일진일퇴 공방전이 벌어지는데
너 따위가 날 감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느냐? 널 죽일 것이다. 그게 내 일이다.
숨막히는 혈투 끝에 시율이 승기를 잡게 되고
목숨값은 목숨으로 갚는 것.
그렇게 시율은 철천지원수 왕해에 대한 복수를 완수하게 된다.